인간 성소범.
이거 볼게요. 이거 그림 그릴 수 있어요? 이 범위에서만? 저 범위에서만 저거 그릴 수 있어요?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3 사이에 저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 이렇게 그려집니다. 됐습니까? 여기가 2분의 1이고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2분의 3이고요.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X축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생겨요. 이해하셨나요?
네.
이게 2분의 1, 1, 2예요. 알아먹겠습니까?
예.
어려운 거 있나요? 없죠? 알아요? 몰라요? 왜 나 혼자 하는 거 같니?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이 정도는 현질러의 힘을 보셔야죠. 자, 할게요. 이게 혹시 무슨 말인지 혹시 아세요?
두 번 받아줘.
아니요. X랑 X 플러스 2랑 값이 똑같다고요.
예.
자, 잘 들어봐봐요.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값이랑 누구 값이랑 똑같다고요? 2분의 3이랑 똑같고, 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살짝 큰 데 있죠? 그게 누구랑 똑같다고요? 이쪽 살짝 큰 데랑 똑같다고. 즉, 이 구간이 2죠.
예.
네.
이 모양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난다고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만큼 더해지면 2분의 7이에요.
예.
네.
이렇게. 알아들어요?
예.
오케이. 이 소리입니다. 어려운 거요. 있나요? 없죠.
네.
괜찮아요?
네.
예.
저 말이 저 말이에요. 점을 잘 찍어서 생각해 보세요. 야, 이 미친년아. 안 일어나? 저준영.
뭐라고?
일어나요.
박성훈.
봐요. 이거 이해했어요?
네.
저준영 하면서.
얘 봐봐요.
1호 박성훈.
얘 뭐죠? 얘 성훈이 저주인형. 제이네 집에 잔뜩 있다. <laughs> 조심해라. 오케이. 이제 제이 용돈 생길 때마다 8,800원 결제해갖고 저주인형 하나씩 박성훈 하나, 박성훈이, 박성훈이 해갖고.
석화.
됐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성훈아, 너도 지지마. 너도 사. 됐나요? 이해했어요? 여기가 얼마죠? 2예요. 2분의 3 넣어보면 이해할 수 있어요, 쌤말. 2인 거.
예.
이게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날 거라고요. 이해했죠? 자, 얘는요. 지수함수죠.
네.
밑이 2인 증가함수예요.
증가. 네.
예.
언제 2 나오죠? X에 뭐 넣어요? 2 넣어요. 아, n 넣어요.
네.
N 넣어보세요. 2 나오죠.
네.
그럼 n이 어디냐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교점이다.
교점이 나오 4 나겠죠. 말 이해하겠어요? 네. 2가 나오는 데만 찾으면 돼요. 2가. 잘 봐요. 여기는 지금 얼마예요? 1이죠.
네.
이 왼쪽에선 만나겠어요? 안 만나겠어요? 아예 안 만나요. 이거 증가함수잖아요, 얘가.
2.
증가함수는 왼쪽이 1보다 다 작죠.
2.
오른쪽에서만 찾는데 그 오른쪽도 얼마가 되는 점을 찾아요? 2가 되는 점을 찾아요. x가 얼마일 때 2예요? n이 될 때 2죠.
예.
잘 봐요. 여기 2분의 1, 여기 2분의 3 보이세요?
예.
여기 얼마겠어요? 2분의 5, 2분의 7 됐습니까?
2분의 9.
여기가 2분의 9, 2분의 11이에요.
네.
여기를 반드시 지나가죠.
예.
N이 오케이? 이게 대략 얼마죠? 5.5죠.
예.
N이 5여봐요. 오케이? 이게 5여보라고요, n이.
2.
그럼 x에다 5 넣었을 때 2 나오죠.
2.
2 여기 있습니다. 맞아요?
2.
그러면 n이 5라고 가정하고 문제 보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생기겠죠.
2.
이미 여기서 2를 지나가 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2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아무리 커도 누구예요? 이게 2니까 더 이상 교점이 없을 겁니다.
네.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딱 맞네요.
네.
N이 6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생기니까 교점이 더 생기죠.
네.
N이 4면 여기가 4거든요.
돼요.
4.5라서 여기가 4겠죠.
네.
이렇게 생기면 되겠죠.
예.
N이 3이면요?
안 돼요.
안 되겠죠. 답이 뭐예요?
4, 5.
끝입니다. 어렵나요?